탈모 때문에 고민인 여성 회사원분들, 남몰래 탈모약을 챙겨 드시는 주부님들, 모발 이식을 할까 말까 밤마다 고민 중인 우리 어머님, 모발 이식 하지 마세요. 헐리우드와 뉴욕에서 이미 탈모 치료로 시행되고 있고 킴 카다시안도 탈모 치료에 적극 활용하고 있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탈모 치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회춘을 책임지는 노화킬러 닥터 회춘입니다. 저는 하버드 대학병원, 그 중에서도 브리검이라는 여성병원에서 항노화의학을 수련했습니다. 제가 여성 항노화를 수련한 브리검 여성병원은 여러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 두 개를 만드는데도 핵심 역할을 한 곳입니다. 이렇게 여성 탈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 이력을 먼저 밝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성 탈모 치료에 관한 수많은 정보들 때문입니다. 너무 정보가 많아서 이게 믿을 수 있는 정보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 정보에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력을 먼저 말씀드린 겁니다. 여성 탈모는 남자와 다르게 주로 정수리 부근에 머리숱이 줄거나 가르마 부위에 심하게 나타납니다. 두피가 허옇게 드러나는 거죠. 이렇게 더 이상 탈모는 남성들이 전유물이 아닙니다. 여성분들도 탈모 고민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탈모로 진료를 받는 여성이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남성 탈모와는 다르게 여성 탈모 치료 방법은 많지가 않습니다. 기껏해야 약을 먹거나 미녹시딜을 바르는 정도? 상대적으로 남자보다 외모에 민감한 게 여자인데 탈모라니, 생각만 해도 외모 자신감이 팍 떨어지죠. 게다가 풍성한 머리숱을 자랑하는 연예인 영상을 보면 자괴감이 더욱더 커집니다.
아, 여자는 탈모가 왜 생기는 걸까요? 노화 때문인가요?
노화라기보다는 여성의 급격한 호르몬 변화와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과도한 다이어트, 스트레스, 임신과 출산 때문이죠. 다이어트 한답시고 불규칙한 식사를 하게 되면 건강한 머리카락을 만드는 영양소가 공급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임신과 출산이 있습니다. 출산을 하고 난 후에 여성 호르몬 수치가 변하게 됩니다. 수치가 변할 때 탈모가 생기는 거죠. 다행스러운 것은 두세 달 정도 후에는 여성 호르몬 수치가 원상복구되면서 탈모 증세가 회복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성 탈모는 말 그대로 스트레스 때문이죠. 그런데 다들 요즘 얼마나 바쁘게 사나요? 다이어트로 인한 탈모는 사실 잘 먹고 영양 보충만 하면 해결됩니다. 문제는 스트레스와 출산입니다. 출산한 다음에 바로 일을 하시는 엄마들도 있고 신생아를 밤낮으로 돌보다 보면 회복을 제대로 못하는 상황에 닥치기도 합니다. 그러면 탈모 증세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게다가 육아가 얼마나 힘든가요? 두 시간마다 깨는 우리 아기를 돌보려면 스트레스가 안 올 수가 없습니다. 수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녹시딜이나 탈모약 복용도 못합니다. 시간이 흘러서 단유를 하고 나서 와, 이건 안 되겠다 하시는 여성분들이 마지막으로 찾는 수단이 모발 이식이죠.
아, 그러면 결국에는 모발이식인가요?
한 가지 유일한 대안이 있습니다. 헐리우드와 뉴욕에서 이미 탈모 치료로 시행되고 있고 킴 카다시안도 탈모 치료에 적극 활용하고 있는 치료법이 있습니다. 바로 줄기세포 탈모 치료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고 줄기세포가 탈모를 치료하는 원리를 말씀드릴게요. 전형적인 여성 정수리 탈모죠. 우리 병원 환자분인데 실제로 오셨을 때는 모자를 쓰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보다 두피가 더 개방되어 있었습니다. 미녹시딜, 먹는 약, 서리태 콩물, 단위요법, 탈모에 좋다는 건 진짜 다 하셨는데도 답이 없으셨대요. 모발이식 의원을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저희 병원을 찾아주셨습니다.
어, 어떻게 좀 구원을 받으셨나요?
사진으로 말씀드릴게요.
와, 대박. 이거 사진 뽀샵한 거 아니죠?
어휴, 당연히 아닙니다. 주름을 펴드렸을 때보다 더 행복해 하시던 모습을 잊을 수가 없네요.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실 장년층 여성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뽀샵이 아니네요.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
환자분들이 공통점이 뭔 줄 아세요?
사회생활을 하시는 여성분? 아니면 출산 후 여성?
그것도 맞긴 한데 다들 여기서 안 되면 모발 이식을 할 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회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머리가 없으니 자존감이나 파워가 너무 떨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성경의 삼손처럼요. 개인적으로 안타깝더라고요. 모발 이식이 나쁜 건 아닌데 일단 여성이 하기에는 좀 안 좋다기보다는 아프죠.
좀 안 좋은가요?
이식 시간도 거의 열두 시간 걸리고 회복 시간도 필요하고, 모발 이식은 생머리카락과 주변 살점까지 뜯어서 탈모 주위에 이식하는 거거든요.
아, 말만 들어도 아프네요.
네, 진짜 답이 없는 환자라면 모발 이식을 받아야겠지만 아무래도 위험성이 다분하고 최후의 수단이다 보니까 정말 신중하게 고민을 해야 해요. 이 점에서 줄기세포 탈모 치료는 효과적인 대안입니다. 탈모약으로 치료하기에는 이 퍼센트 부족하고, 그렇다고 모발 이식은 왠지 오버라고 느끼는 분들에겐 딱이죠. 당일 시술이고 모발 이식처럼 열두 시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당연히 주사 시술이라서 마취도 안 하죠. 그래서 미친듯이 바쁜 헐리우드 연예인이나 뉴요커들이 부담 없이 찾는 겁니다. 당연히 한국의 국회의원이나 재벌, S급 연예인들도 자주 찾겠죠. 우리 병원에 국회의원 단골이 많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무슨 원리이길래 효과가 이렇게나 좋은 건가요?
자기의 몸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정제해서 두피에 주사하는 방식입니다. 투여한 줄기세포가 모낭세포가 되고 혈관도 확장시켜주는 원리이죠. 그러면 확장된 혈관으로 모낭세포에 영양소가 활발하게 공급이 됩니다. 그러면서 모발의 성장 주기가 원상복구되는 거죠. 새로운 모낭세포가 성장하고 머리카락의 강도나 두께가 튼튼해집니다. 못해도 세 달 정도면 눈에 띄는 변화가 시작하게 돼요. 아, 그리고 내 몸에서 추출한 세포를 어떤 약물을 섞지 않고 치료제로 활용할 수 있다 보니까 모유 수유를 하는 엄마들도 안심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줄기세포 탈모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연약한 두피에 최대한 부담이 안 가는 치료인 줄기세포 탈모 치료, 모발 이식을 심각하게 고민 중인 여성분들께 분명 좋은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모발 생성은 오직 모발 이식이나 줄기세포 치료로만 가능합니다. 먹는 것, 스트레스 관리, 미녹시딜 도포나 탈모약 복용 이런 것들은 머리카락의 현재 상태를 유지해주는 수단이지 새로운 머리를 자라게 하는 치료는 아닙니다. 아, 그렇다고 그걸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치료를 통해 새로운 모발이 생기면 평소 관리도 신경 쓰면서 새로 자란 머리를 붙들고 있어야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탈모에 대해서 좀 더 진중한 대화가 필요하시다면 더보기에 있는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도움되는 정보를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 지식을 쏟아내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